네, 안녕하세요. 김은중 감독입니다. 저가 아니고 우리 선수들이 더 많이 유명해진 것 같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 선수들을 대부분 몰랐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선수들이 많이 좀 알게 돼가지고 선수들한테도 조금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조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거는 조금 휴식을 좀 취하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전에 대회를 준비하면서 좀 오랜 기간 좀 집중하고 또 스트레스나 이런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좀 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휴식을 제대로 <laughs> 못하고는 있지만 바쁜 일정 다 마치고 나면 휴식을 좀 취할 생각입니다. 갑자기 바뀌면서, 개최지가 바뀌면서 사실은 저도 남미를 처음 가보는 입장이라 전혀 이런 환경이나 날씨, 시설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조금 당황스럽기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대회 준비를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브라질 전지훈련을 빨리 선택을 해서 전지훈련에서 우리가 그동안 못했던 조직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집중을 해서 훈련을 잘했던 게 좋은 성과가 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프랑스전을 첫 게임에 준비하면서 사실은 좀 준비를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조별 예선에서는 첫 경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첫 경기 때 우리가 승리하지 못했다면 조별 예선조차도 통과를 못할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모든 거를 쏟아부었고 좀 완벽하게 또 준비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첫 경기를 이기고 나니까 선수들 역시도 자신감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나머지 경기도 조금 더 그래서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선수들이 어리기 때문에 벤치에서 뭐 흥분하거나 뭐 너무 환호하거나 막 이러다 보면 우리 벤치에 따라 선수들도 다 따라하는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하나는 나이지리아전 끝나고 제가 선수 얘기를 하면서 울컥했던 부분은 그동안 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대회 나가는데 사실은 뭐 그 어느 누구조차도 우리에게 뭐 기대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또 우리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다 알고 있지만 내색하지 않고 훈련 때도 더 열심히 하고 더 집중하면서 노력했던 부분들이 떠올랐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그런 노력한 만큼의 부분에 있어서 대가를 좀 인정을 받았다는 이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했기에 아마 좀 그런 장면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팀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이기적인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는 선수보다는 자기가 약간 팀에 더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중심의 선수들을 많이 뽑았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다 아시겠지만은 특정한 뭐 스타 플레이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팀으로 싸우지 않으면 상대를 이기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팀으로 경기를 나설 수밖에 없었고, 원팀을 하기 위해선 좀 튀는 행동을 하는 선수보다는 팀에 헌신한 선수들 중심으로 구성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시아권에서는 제가 추구했던 축구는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하면서 빨리 볼을 탈환해서 재공격을 하고, 우리가 좀 볼 소유나 이런 부분에서 점유율을 높이면서 뭐 상대를 좀 어렵게 만드는 축구를 뭐 아시아권에서는 했었는데, 요번에는 월드컵을 준비하면서 사실은 현실적으로 그런 축구를 하기는 버겁겠더라고요. 그래서 프랑스전을 준비하면서 우리 코칭 스텝에서도 미팅을 통해서 우리가 중앙에서 수비를 하다가 볼 뺏었을 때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다 판단을 했기 때문에 브라질에서 어떻게 보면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연습 경기 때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뭐 우리가 해보니까 선수들이 또 생각했던 것보다 잘 따라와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대회 때 우리 팀의 새로운 축구가 탄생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역시도 우리가 팀이 꾸려지고 나서 뭐 준비를 계속 했었지만 사실은 선수들이 조금 상당 시간이 좀 걸렸던 건 사실이고요. 요번에 대회 준비하면서 2주간 있을 때 승원이한테도 했던 얘기가 어느 지점에 올리는 것보다는 어느 선수에게 정확하게 올리려고 생각을 해라. 예를 들면 최석현 선수한테 올릴 거면 석현이가 움직이는 방향에 정확하게 보고 올리면 정확성이 더 높다라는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움직이는 선수한테도 그냥 코너킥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기회에 골을 넣으려고 움직여라. 그만큼의 집중력과 욕심이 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선수들이 잘 인지하고 잘 따라줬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회 기간 동안 우리가 우리 팀에 좀 좋은 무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김태민 코치가 수석 코치로서 뭐 이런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의 이런 규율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좀 중간에서 하는 역할이 있고요. 또 우리 코칭 스태프가 뭐 5명이 되게 잘 뭐라 그럴까, 좀 대화나 이런 부분이 다 잘 되고 서로 또 존중을 하기 때문에 뭐 우리 팀이 꾸려지고 나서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서로 믿고 서로 신뢰하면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모든 코칭 스태프에게 권한을 뭐 믿고 맡길 수 있었고, 그러면서 저는 그 외적인 거에 더 집중을 잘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책임감을 갖고 일해준 코칭 스태프한테 저 역시도 너무 감사하죠. 일단은 제가 감독님을 5년간 모시면서 사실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웠고 감독님이 이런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철두철미하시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꼼꼼하게 하시는데 코치 입장에서는 이것까지 준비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많은 양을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좀 더 준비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감독으로서 처음이지만 모든 준비를 하면서도 자연스러웠던 게 일단은 뭐 감독님 모실 때 성실히 잘 또 배웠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고, 또 감독님한테도 많은 걸 배운 게 좀 운동장에서는 쉽게 흥분을 안 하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도 아, 이게 지도자가 쉽게 흥분하면 선수들 역시도 운동장에서 흥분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감독님 영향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도 좀 멘토 역할을 많이 해주셨어요. 매 경기 끝날 때마다 전화 오셔서 뭐 잘된 부분, 뭐 약간 미흡했던 부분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감독이 외롭잖아요. 외로운데 이제 그런 걸 잘 아시니까 뭐 저를 되게 편하게 대해 주시면서도 우리 팀에 좀 더 보완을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야, 요번에는 진짜 완벽했다, 선수들이 잘하는 거를 더 해라, 이런 부분도 있고, 대회 내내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흔들림 없이 선수단을 이끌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죠. 준비할 때 일단은 뭐 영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다 보고요. 정확하게 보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저 팀을 어떻게 대비할 건지에 대해서 이거를 빨리 좀 세팅을 좀 해놓거든요. 해놓고 경기 전날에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선수들에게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전날까지만 딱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 당일날에는 사실은 좀 편하게 좀 쉬려고를 마음을 많이 먹고 있어요. 왜냐하면 머리가 복잡하면 운동장에 나가가지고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머리가 프레시하게 들어가야지만 빠른 판단과 빠른 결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 당일날은 최대한 뭐 준비한 거에 대해서 불안해하지도 않고 최대한 머리를 좀 더 프레시하고 상쾌한 마음으로 경기를 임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선수들을 좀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또 반대로 훈련에 있어서 강압적으로 시키는 것보다는 선수들에게 이런 훈련에 있어서는 왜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줬고, 또 선수들에게 얘기를 하면서 서로 소통을 하면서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다가갔던 게, 물론 시간이 좀 걸렸던 건 사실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선수들이 이해를 하기 시작하니까 팀이 더 금방 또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순간 8강전 끝나고 나서는 선수들이 되게 밝아졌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사실은 압박감도 있고 선수들도 좀 뭔가 이 무게감들을 많이 느꼈지만 그래도 8강을 넘어서 4강을 올라가니까 선수들도 어느 약간 짐을 좀 내려놨다 그럴까? 그러면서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진짜 8강까지만 가자였거든요. 첫 번째 목표는 조별 예선이었고 모든 걸 쏟아부어서 16강에서 한 경기만 잘하면 8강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끌고 가야 되겠다 했는데 8강전에서 선수들이 이기고 나서 더 많은 잠재력을 뽐내는 거 보고 야, 내가 이 선수들을 좀 과소평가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대회 전에는 선수들이 본인의 가치를 다 몰랐잖아요. 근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본인의 가치를 증명을 했고 본인의 또 잠재력을 많이 끌어냈기 때문에 이번 대회가 끝이 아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소속팀에 돌아가서 본인이 경쟁에서 이겨내서 소속팀에서 많은 경기를 뛰어야 되는 게 첫 번째이고요. 또 어렵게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말씀하신 것처럼 10년간 대한민국 축구를 위해 이 선수들이 많이 좀 발전을 하고 해외 리그도 진출해서 세계적인 선수로 좀 발돋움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죠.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사실은 우리 팀을 맡고 나서 가장 공들였던 포지션은 스트라이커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 스트라이커 포지션을 받던 선수이기 때문에 가장 공들였던 자원인데 대회 전에 성진영 선수가 우리 팀에서도 득점을 많이 했지만 부상으로 참가할 수 없게 되면서 이영준 선수에게 무게감이 많이 쏠렸는데 이영준 선수가 사실은 이번 대회를 통하여 좀 가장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팀뿐만 아니고 A팀에도 스트라이커 자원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영준 선수가 조금 노력을 더 한다면 신체 조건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보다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스트라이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포지션별로는 뭐 다르긴 하지만 배준호 선수라든지 뭐 이승원 선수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세계 무대지만 긴장하지 않고 또 상대를 뭐 대등하게 상대 선수와 싸워서 이기는 이런 능력들을 보면 제가 어릴 때 이 대회 참가했을 때랑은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 선수들은 뭐 국제대회 경험을 그래도 조금 뭐 하긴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MZ 세대라서 그런지 그런 뭐 예전에 우리 때랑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좀 당돌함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조용하고 차분하지만 때로는 엄청 냉정한? 어차피 뭐 경고나 퇴장이나 뭐 부상일 때, 사실은 부상일 때는 뭐 어쨌든 코치진이 빨리 체크를 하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저는 팀에 부족한 거를 빨리 선수들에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시간 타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죠. 네. 아무래도 이 선수들이 어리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빨리 이걸 전달을 하지 않으면 경기장에서 좀 우리가 원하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저는 눈을 다치고서 이제 병원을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앞으로 축구 못한다. 근데 저는 그 어린 나이에 되게 충격이었죠. 근데 반대로 되게 오기가 생겼어요. 내가 왜 못해? 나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 시력이 안 좋은 게 핸디캡이 될 수 있지만 친한 친구조차한테도 얘기를 안 할 정도로 좀 티를 안 내려고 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한쪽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뭐 크로스 상황에서 이런 볼에 대한 속도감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것조차도 내색 안 하고 훈련을 통해서 빨리 그거를 나만의 방법으로 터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더 어떻게 보면은 저를 강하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죠.
우리 선수들이 아마추어에서 이제 프로로 막 전향하는 시점의 연령대 선수들이라 아마추어에서는 사실은 못해도 3년은 팀에 있잖아요. 근데 프로에 들어가면 뭐 1년 만에 쫓겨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경험을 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선수들에게 좀 더 강해지라는 말을 전달을 하고 싶었고, 제가 매번 선수들에게 동기부여적인 말들을 많이 하는데 가장 첫 번째 했던 말이 이 말인 것 같아요. 뭐 내가 어느 순간 프로 입단으로서 만족하는 순간 바로 이제 팀에서 쫓겨날 수가 있으니까 모든 상황에서 은퇴하기 전까지는 만족을 절대 하지 말라고 얘기했거든요. 만족하고 편해지는 순간 너는 이미 내리막을 걷고 있는 거다. 근데 이 말뜻에 대해서 선수들이 처음에는 좀 어려우니까 좀 알아듣기가 좀 어렵다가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그 말뜻에 대해서 알더라고요. 그러면서 선수들이 자기 스스로 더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일단은 뭐 저 혼자 이 성과를 낸 게 아니고 우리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감독을 만들어줬다고 저는 뭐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잘했던 부분도 있지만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매번 매 경기 끝나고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고 지금보다도 더 발전을 해서 좀 더 우리 선수들에게 좋은 세계적인 흐름에 맞는 축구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